안녕하세요. 촬영노트의 준이입니다. 어, 오늘은 집에서 음식을 해먹으려고 하던 중에 냉장고에 재료가 양파 하나밖에 없는 것을 보고 양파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음식을 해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먼저 오늘의 재료는 양파, 진간장, 고춧가루, 깨가 필요하고요. 마지막으로 식용유가 필요합니다. 식용유는 카놀라유, 포도씨유, 해바라기유 할 것 없이 모두 다 가능하지만 되도록이면 올리브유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제일 먼저 양파를 물에 씻어줄 건데요. 양파 껍질은 버리지 말고 잘 모아둡니다. 다음으로 양파를 잘라줄 건데요. 양파는 평소 자르던 것보다 약간 더 두껍게 잘라줍니다. 그리고 프라이팬 하나 준비해준 다음 불을 약불로 켜주시고 식용유를 둘러줍니다. 그 다음 양파를 넣어준 뒤에 타지 않게 잘 볶아줍니다. 양파는 숨이 다 죽지 않게 적당히 볶아주세요. 다음으로 간장을 넣어줄 건데요. 간장은 네 스푼 넣어주되 싱겁게 드시고 싶으시면 세 스푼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는 두 스푼 넣어줄 건데요. 매운 게 싫다 하면 그냥 간장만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. 양파에서 단맛이 나오기 때문에 설탕이나 올리고당 등은 따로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.
양파를 다 볶으셨으면 잘 볶아진 양파를 그릇에 예쁘게 담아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깨를 뿌려주면 양파볶음 만들기 완성입니다.